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지난주 누가 뭐래도 마이크로소프트 대란, 클라우드 사태 난리였죠, 난리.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전세계 항공, 철도, 통신, 은행 난리도 아니었죠. 디지털이 지금까지 너무나 편했는데 이런 일이 터지니까 이제 다시 사람들은 아날로그로 돌아갔죠. 요거를 보니까 생각나시죠, 여러분들? 비트코인 백서, 분산원장, 탈중앙화, 권력이 분산되어야 된다. 비트코인 사토시 나카모토의 가장 기본적인 철학이죠. 권력이 중앙 집중화가 되니까 그곳에서 터져버리면 전 세계가 마비된다. 이거는 비단 데이터뿐만 아니죠. 제가 비트코인 백서를 가지고 단지 이 프로토콜이 금융만 해당이 될 거야, 아니면 전 세계적 트렌드인가? 그게 뭐 여러분들 생각에는 그냥 단순하게 금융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지금 뭐 여러분들은 탈중앙화를 굉장히 여러 곳에서 목격을 하고 있죠. 방송도 마찬가지죠. 방송. 지금 제 영상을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는 중앙 집중화된 공영방송을 봤다면 요새는 뭐 유튜브를 더 시청을 하죠. 왜 그럴까요? 왜? 공영방송에 대한 신뢰도가 계속 떨어지고 있죠. 집중화된 곳에서 충분한 이해관계를 가지고 그들이 원하는 데이터만 노출을 한다. 지식에 메마른, 그리고 정보에 메마른 소비자들은 더 이상 그들의 말을 믿지 않고 유튜브를 시청한다. 이것도 어쨌든 탈중앙화죠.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사태, 그 데이터들이 분산되었다면 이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겠죠. 정치도 마찬가지죠. 방금 전에 제가 미디어를 이야기했지만 정치도 마찬가지고 유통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사토시 나카모토의 비트코인 백서는 트렌드이다. 금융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 전 세계는 결국 이런 형태로 바뀔 것이다 라는 어, 비트티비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권력이 분산화되어 있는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정상 작동을 했다. 비트코인은 충분히 권력이 분산되어 있죠. 오십일 퍼센트의 어택도 생각이 나시죠? 요거를 제대로 설명하기가 굉장히 방송에서는 힘들지만 어쨌든 이해관계에 의해서 백 명 중에 쉰한 명을 찾아다니면서 설득을 할 수 없는 프로토콜. 그래서 공정한 프로토콜, 공평한 프로토콜. 비트코인과 중앙은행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요? 아마 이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가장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화폐는 각국 정부의 중앙은행에서 발행을 했죠. 충분히 중앙 집중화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비트코인은 전 세계 모든 사람이 화폐를 발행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화폐를 발행하는 권력 자체가 분산되어 있죠. 왜 비트코인의 블록체인 기술이 이 시대를 이끌어 나갈 트렌드인지, 이런 사태가 벌어지니까 사람들이 다시금 비트코인의 원리, 블록체인의 원리를 이해하려고 하겠죠. 엄청나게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더 나은 도구가 없을까? 더 좋은 해결책은 없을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 글로벌 아이티 대란, 독과점 구조가 재앙이다. 권력이 분산되어야 된다. 모두 다 같은 기술을 사용하다 한 곳이 모조리가 되니까 다 같이 모조리가 됐다. 블록체인 탈중앙화 시스템의 힘, 아이티 대란에도 중단이 없었다. 아이티 대란은 누구의 짓인가? 음모론들이 쏟아지지만 원인은 중앙화된 서비스 때문이다. 위험하시죠? 굉장히 여러분들 생각에도 위험해 보이죠? 살짝 음모론적 생각을 하다 보니까 블록체인 기술을 부각시키기 위한 그 누군가의 장난질일 수도 있고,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특정 데이터를 방어하기 위해서 이 사태가 벌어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특정 데이터는 과연 뭘까요? 제가 그런 얘기 한 적 있죠. 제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면 잘못 전송된 데이터에 의해서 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거란 이야기 했죠. 살짝 여러분들 이해가 가시죠? 이 사태를 겪고 나니까 여러분들 생각에도 권력은 분산되어야 되구나, 데이터는 분산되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죠. 정치도 그렇죠. 지금 시대의 시민, 국민들은 특정 개인이 그의 생각에 의해서 의사결정이 이루어져서 발표하는 정책 결정을 신뢰할까요? 신뢰하지 않을까요? 굉장히 잘못된 구조죠. 이 구조 또한. 특히 공산주의 국가에서는 더더군다나 불평, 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치 또한 그래서 충분히 권력이 분산화되어야 되겠죠. 제 생각에는 그래요. 제 생각에는 제가 며칠 전에 지인을 만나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정치인들 정책 결정 또한 이제는 누가 어, 그 결정을 할까요? 뭐 지금부터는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천 년대 초반 인터넷이라는 공간이 생겼고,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은 그 공간에 데이터, 즉 정보를 입력만 했죠. 그리고 시간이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어떤 게 만들어졌습니까? 빅데이터가 만들어졌죠. 빅데이터. 확률, 통계, 사람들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사람들이 무엇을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는지, 특정 시기가 되면 사람들은 어떤 색깔을 좋아하는지. 자, 이렇게 축적이 된 빅데이터. 이건 뭐 어, 사람들의 선호도뿐만 아니라 정책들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지금의 컴퓨터 기능들은 미래 예측이 가능하죠. 생각나시죠? 에이아이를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인공지능. 결국 그 빅데이터를 토대로 인공지능이 정책 결정을 하는 게 가장 여러분들 생각에도 공정해 보이죠. 자, 그러면 앞으로의 정치인들은 어떤 일을 할까요? 특수 어, 전문가 집단이 그 분야에 대해서 정책 결정을 할 의제를 정해서 그 의제를 인공지능에게 물어보는 구도로 정책 결정이 이루어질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게 비트티비가 생각하는 미래입니다. 이건 비단 정치뿐만 아니라 문화, 스포츠, 경제 모든 부분에 활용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어, 어떤 결론이 도출이 됩니까? 공정하죠. 공정. 정말 인간 사회에서 수많은 이해관계 속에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그 사이에서 A가 맞지만 B가 맞다고 해야 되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그 어떤 이해관계도 없는 유일한 매개체가 무엇입니까? 컴퓨터죠, 컴퓨터. 인공지능. 자, 이렇게 빅데이터가 취합이 돼서 인공지능이 정책 결정을 하게 되면 가장 큰 위험이 무엇입니까? 잘못된 빅데이터가 취합이 되면 안 되겠죠. 그 누군가가 위변조된 데이터를 입력해버리면 인공지능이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블록체인 기술이 상용화가 되겠죠. 비트코인이 사토시 나카모토가 인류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은 그 누구도 위변조할 수 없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블럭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시스템이란 표현을 했다는 거예요. 시스템. A peer-to-peer electronic cash system. 이 시스템을 잘 가져가서 잘 활용을 하거라. 방금 전에 정치 이야기도 했지만 뭐 금융, 서버가 다운됐을 때 가장 큰 리스크를 갖고 있는 매개체죠. 매개체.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사태일 때 아마도 금융 프로토콜이 뭉개져 버렸다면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난리도 아니겠죠, 난리. 실제로 노르웨이 중앙은행 온라인이 먹통됐다. 이메일과 전화로 유동성 관리를 했다. 이런 일들이 큰일이죠. 그리고 테슬라 생산 라인까지 일부 멈췄다. 머스크가 공급망 발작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론 머스크가 어, 트럼프에게 육백억 정도를 매달 선거 자금을 지원하겠다고 했던 기사가 떴는데 그게 또 아니라는, 그런 적 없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참 요새는 진짜 믿을 만한 것들이 없죠. 믿을 만한 것들이. 누구를?
믿어야 될까요? 여러분들도 저를 너무 신뢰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신을 믿으세요. 자, 어쨌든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요게 재밌죠? 티비엔 드라마 유튜브 계정이 해킹 당했는데 <laughs> 참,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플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이걸 바꾸지 못하고 있네요. 왜 이럴까요 도대체? 또 제가 음모론적 추측을 한번 해볼까요? 구독자가 칠백십일만 명인 티비엔 드라마 유튜브 채널은 충분히 그 어떤 배후가 있는 채널이 아닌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물리적 배후보다는 음모론적 배후가 존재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laughs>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티비엔 드라마를 클릭하면 여기서는 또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어, 하고 많은 <laughs> 로고 중에 왜 리플이 들어가 있을까요? 사람들은 어쨌든 이게 무언가 궁금해 하겠죠. 웃음밖에 안 나오죠. 좋은 징조일까요? 아니면 그지 같은 징후일까요? 제 영상을 들으시는 구독자분 중에 해커가 있다면 빨리 원상 복귀를 키는 게 좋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칠월 십팔일 어, 에스이씨 비공개 미팅이 캔슬이 됐고, 어쨌든 그 호재로 상당한 가격 상승을 했었죠. 오백육십 원에서 무려 지금은 팔백사십육 원이기 때문에 아주 그냥 짱짱하게 올라가 있죠. 그리고 제가 그랬죠. 다시 나를 잡을 거라고. 그리고 이십오일 다시 나를 잡았습니다. 상견례도 아니고 자꾸 나를 잡네요. 그리고 뭐, 어, 또 가격을 상승시키겠죠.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계단식으로 step by step 계속해서 바닥 가격을 높이는 게 가장 무섭습니다. 이십오일도 어, 그 전날 캔슬 기사가 떠서 한 번 더 delay가 되면 더 좋겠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팔백팔십사 원, 어쩌면 그 자리가 이제 다시 또 새로운 바닥 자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가격은 슬금슬금 일 층에서 이 층, 이 층에서 삼 층 상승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또 새로운 한 주 월요일입니다. 비트티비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